안녕하세요. 법도TV 엄정숙 민사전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상속제도의 큰 변화를 예고하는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바로 형제자매 유류분 권리 위헌 결정입니다. 최근 헌법재판소가 형제자매 유류분 권리를 삭제하는 판결을 내리면서 상속 구조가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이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유류분이라는 개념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유류분이란 피상속인이 사망할 경우 상속인이 최소한의 상속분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기존 법에서는 부모나 자녀가 없을 때 형제 자매도 상속재산의 일부를 청구할 수가 있었죠. 이게 바로 형제자매의 유류분 권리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오일 헌법재판소가 형제자매의 유류분 권리를 삭제하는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제는 형제자매가 피상속인의 재산을 유류분으로 청구할 수 없게 된 건데요. 이 판결이 왜 중요한지, 어떠한 변화가 예상이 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에는 형제자매가 상속재산 중에 삼분의 일을 유류분으로 청구할 수 있었습니다. 피상속인이 유언으로 재산을 어떻게 분배하겠다고 해도 형제자매가 유류분을 요구하면 일정한 부분을 받아갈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판결로 인해서 형제자매는 상속 대상에서 제외되었고 피상속인은 자신의 재산을 훨씬 더 자유롭게 처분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결정은 특히 상속 분쟁을 줄이는 데에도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형제자매가 상속재산을 요구하는 과정에서 가족 간의 분쟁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제는 피상속인의 유언이 더욱 존중이 되면서 이러한 문제들이 줄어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피상속인의 재산을 사회에 기부하거나 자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처리할 자유도 커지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 변화가 모든 상속 분쟁을 해결해 주지는 않습니다. 형제 자매 간의 분쟁은 줄어들겠지만 앞으로는 자녀나 배우자 간의 상속 분쟁은 더 빈번하게 발생할 가능성도 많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상속 계획을 미리 세우고 유언장을 명확하게 작성해 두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헌법재판소는 이번 판결에서 형제자매의 유류분 권리가 시대 변화에 맞지 않다고 설명했는데요. 실제로 많은 나라에서는 형제자매에게 유류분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피상속인의 의사를 더욱 존중해야 한다는 취지인 거죠.
이번 결정은 상속제도의 공정성을 높이기 위해 큰 걸음이 되었으며 앞으로는 상속재산을 둘러싼 분쟁 구도에도 큰 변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여전히 상속과 관련한 문제는 남아있기 때문에 자신의 재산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미리 계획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형제자매 유류분 권리 위헌 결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상속제도의 큰 변화를 예고하는 이번 판결을 계기로 앞으로 상속 분쟁을 줄어들고 피상속인의 의사가 더욱 존중받는 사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법도TV 엄정숙 민사전문 변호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주제와 관련된 문의사항이나 유류분 관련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문의사항을 남겨주시면 이메일로 답변드리고 있는데요. 홈페이지는 네이버에서 법도 유류분 소송센터를 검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상단 우측에 유류분 상담 메뉴가 보이실 텐데요. 파란색으로 체크된 부분은 명확하게 정보를 입력해 주시고 본문에 궁금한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이메일 또는 유선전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